현재 시각 새벽 3시 10분. 이제 논문 제출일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아 발등에 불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조교가 내 글에는 너무 많은 내용이 들어있으니 포인트만 잘 잡아 중요한 내용만 넣으라 했다. 공대에선 사실 글을 쓸 일이 많이 없어서 몰랐는데 그래서도 나의 수다맨스러움이 나타나는구나 생각했다. 어찌됐든 매일 이렇게 반복되는 일상에 단비 같은 소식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100명을 달성했다. 이렇게 100명 달성이 어려운지 몰랐다. 유튜버들 돈 쉽게 번다 생각했는데 그 말은 평생 취소다. 매번 조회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영상 만들기 싫어질 때마다 저런 댓글 보고 힘을 냈다. 남들이 보면 10만 달성한 줄 알겠다. 날씨도 좋고 연말이니 안 쓰는 옷을 기부하려 내 방을 탐색한다. 일단 여긴 없는 것 같았다. 패션 테러리스트인 나는 옷을 잘 못 골라 옷을 잘 사지도 않지만 사더라도 한 번 입고 후회하는 일이 많다. 한 번 신은 새 신발과 이것저것을 기부하려 챙겨봤다. 이거 살 땐 무슨 생각으로 샀을까 생각했다. 기부해야 하는데 계륵을 발견했다. 방으로 일단 데리고 들어간다. 단신 패션쇼를 시작했다. 폼을 잡아도 보고 여러 각도에서 보다가 얘는 남기로 결정한다. 이번 타자를 입어봤다. 이 아이의 내구성을 확인하고 얘도 남기기로 했다. 선택된 아이들을 다시 옷걸이에 걸고 기부할 것들을 이케아 가방에 고이 모셨다.
일단 절반은 적십자에 기부를 했다. 나머지는 다음날 도로변에 있는 기부 코너로 가져갔다. 수북히 쌓여있는 아이템들 중 벌써 아주머니 아저씨는 발굴 정신을 발휘하고 계셨다. 아저씨는 내 물품들을 계속 유심히 보셨다. 그러더니 발이 280은 돼 보이는 아저씨는 나의 260 신발을 넣기도 전에 가져가 버렸다. 곧 중고나라에서 보겠구나 생각했다. 다음날 장을 보러 왔다. 닭가슴살도 고르고 이것저것을 골라들고 주방용품 코너를 지나는데 정말 완벽한 사이즈 후라이팬이 널려 있었다. 2주만 늦게 왔어도 화력구 2배의 후라이팬을 안 샀을 텐데 생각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집에 와 점심을 차렸다. 그래도 이 후라이팬에 노하우가 생겨 왼쪽엔 강불, 오른쪽엔 약불로 사용을 했다. 요리를 하다가 옆방 룸메가 들어왔는데 카메라로 뭐 찍고 있는 걸 들키지 않으려 최대한 카메라로부터 무언가 하는 연기를 했다. 수저를 챙겼는데도 수저 서랍을 계속 열고 닫고를 반복했다. 룸메가 방에 들어가는 걸 확인한 나는 내 방으로 도망을 왔다. 밥을 맛있게 먹고는 휴식을 좀 가졌다. 최근 엄마한테 연락이 와 아빠 이야기가 나왔다. 나는 아빠와는 항상 어색한 사이였다. 성인이 되고 나서야 술도 한 잔씩 하며 조금 더 가까워지긴 했다. 아빠는 언젠가 본인은 일하고 와 집에서 술 마시는 게 삶의 낙이며 유일한 취미라고 했다. 왜 운동도 안 하고 뭐 다른 취미가 없을까 처음엔 이해가 가지 않았다. 그런데 커서 생각해보니 쉬는 날 없이 내 뒷바라지를 하느라 일만 하시다 보니 자신이 좋아하던 취미를 잃어버린 게 아닐까 생각이 들었다. 엄마는 아빠가 여행하는 것도 좋아한다 했다. 근데 정작 아빠가 해외여행 간 것은 한 번밖에 없다. 아빠 희생 덕분에 나는 여러 나라에서 공부하며 경험했으니 빨리 효도해야겠다 생각이 드는 오후였다.